여기, 여기 빨간 물 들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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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빨간 물 들어오고 이, 여기도 빨간 물 들어오지.
예, 지금 빨간불 들어오네. 음,
이 찍혀 있는 거야.
좀 저쪽에 현관문이 하나 있는데요. 안에 하나의 현관문을 더 만드는 중이죠. 여기. 아, 뭐 이유는 아실 테고 이중 현관문을 만들어야 됩니다. 겨울에 저 현관문 하나 갖고는 아, 너무 추워갖고 하나 밖에다 하나를 더 만들면 좀 낫지 않을까 해서 지금 만들어 본 겁니다. 안 되면 말고요. 현재 쓴 거는 일단 프레임은 아, 오십 밀리미터 칼라각관 중심으로 썼고요. 이렇게 이건 아연각관이네. 원래 아연각관은 기둥에 하나 박아져 있던 거예요. 자꾸. 자, 그 다음에 굉장히 간단한 구조입니다. 지금 여기 용접해서 붙이고 가로바 하나 붙여놓고, 아, 위에는 나무를 이렇게 덧댔죠. 왜냐면 하중이 크게 걸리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오십 밀리미터 스티로폴 씌워놓을 예정이고 아마 오십 밀리미터 아니면 백 밀리미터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 위에 공간에. 그리고 이 밑에 공간에는 유리 샤시를 집어넣을 거고, 그 다음에 저기 사다리 있죠? 사다리랑 걔 있는 공간 저게 어, 천에 이천짜리 방화문이 하나 들어갈 계획입니다. 이렇게 저기 방화문 파란색 비닐로 쌓여져 있는 거, 아주 싼 건 아니고 가격이 중간 정도 되는 거 재고품으로 이십일만 원 줬고요. 프레임까지 합쳐서. 그 다음에 프레임은 색칠 안 한 상태로 그냥 가져왔어요. 마음이 급해서. 색칠을 하게 되면 이만 원 추가인데, 어, 저는 그날 바로 당장 달 줄 알고 가져왔는데요. 이게 한 이 주가 지났습니다. 지금 그냥 스프레이 사다가 진회색으로 칠하면 별 문제 없을 거고, 어차피 프레임은 그, 그닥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문을 일단 설치하고 나면. 지금 우리가 보게 될 문, 문을 설치하고 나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은 이 정, 이, 요, 이 정도 부분 밖에 없으니까 진회색으로 칠하면 되고요. 하, 배추를 어제 김장을 했는데 또 들어왔네, 배추가. 그래서 포기당 오백 원 한다고 해서. 그리고 지금 구조를 보시면은, 자, 맨 위쪽 저 잠깐 손가락이 어, 이쪽 공간에는 스티로폴 하고, 그 다음에 스티로폴 한 다음에 뭐 마감재를 처리하면 될 거고요. 여기는 샤시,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이 이제 방화문이 설치될 거고, 왼쪽 이 틈 나는 부분은 샌드위치 판넬 잘라서 메꿨습니다. 별거 아닌 일인데 집에서, 어, 아마추어가 하려면은 일이 시간이 막 품이 많이 들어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의외로. 왜냐면 이쪽은 깔끔하게 붙여져 있지만 이 뒤쪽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군데군데 연결하느라고 좀 패치를 많이 붙였죠. 지저분해 보입니다만, 어, 어차피 다 스티로폴로, 이쪽도 스티로폴로 커버 될 거고 바깥쪽도 스티로폴 오십 밀리미터로 다 커버 될 거고, 그렇게 이렇게 참 용접으로 쇠끼리는 용접해서 붙이는 게 최고고, 저건 어쩔 수 없이 나무를 박느라고 지금, 어, 피스를 했는데 각관, 특히 각관에다 이거 피스 해서 박기가 쉽지 않은 일이에요. 어쨌든 팔심이 많이 들어가요. 꾹 누르고 또 돌려야 되니까는. 물론 전기 드라이버로 한다지만은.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보면 안 흔들립니다. 지금 아까까지만 해도 여기저기, 어, 흔들렸는데 여기저기 보강을 해갖고 흔들리지 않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 편으로 또 좀 있으면 이어질 겁니다. 아마 이 편에서는, 어, 샤시랑 그 스티로폴 작업이 끝내고 저 프레임까지 단 후에 한번 이 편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